안녕하십니까. 내셔널입니다. 그래도 영어는 조금 배워가지고 읽을 줄은 알아요. 일본말은 몰라요. <laughs> 근데 여기 이렇게 이발기입니다. 이발기. 이발기인데 이것은 한 사십 년 전에 샀어요. 내가 샀는데 요즘 같으면 이렇게 재팬이라는 글씨를 가짜로 짜가리 찍으면은, 찍어서 막 유통시키면 걸리면 큰일 나니까 이제 좀 법이 엄하고 단속하는 방법이 발달되다 보니까 단속을 잘 하니까 어렵지만, 이거 나올 당시에는 좀 어두웠어요. 그래서 그냥 막 아무나 유에스에이하고 점도 막 찍어서 만들어 팔고 막 그럴 때 이렇게 나왔는데, 그때 요거 머리 깎는 이발기를 내가 이만 팔천 원 주고 샀어요. 아, 그 미용 재료상이라는 그것이 처음 생겼을 때요. 미용 재료 뭐 하면서 미용 전문가들이 미용 백화점 뭐 이렇게 가는 그런 거 생겼을 때 처음 초창기 막 그런 것이 이제 간판에 유행할 때 이제 그 미용 재료상이라고 어떤 사람이 골목골목 들어가니까 이걸 팔더라고요. 그래, 그 다음에 또 이런 걸 또 사러 가니까 이제는 그거 다 끝났다고 안 나온다더라고요. 그랬는데 그때 샀던 것인데 지금 벌써 한 사십 년 넘어 됐죠. 팔십 몇 년도에 샀으니까. 그래가지고 지금까지 이발을, 자가 이발을 해요. 혼자 이발을 다 해요. 요렇게, 요렇게 생겼어요. 요렇게. 요렇게 생겼는데, 요거는 딱 제끼면, 요거를 딱 누르면서 이걸 딱 제끼면 이렇게 열려요. 요렇게 생겼어요. 요렇게. 사십 년 썼다고 해서 뭐 마모되거나 그런 건 없어요. 세월만 가고 나이만 먹었지. 그 원인은 이제 바로 요거예요. 요거. 요 오일을, 오리지널 내셔널 통이네요. 이 오일을 쓰고 나서 꼭 청소해주고 이렇게 칠해주고 이렇게 하니까 이제 그때 거나 지금이나 깔깔하고, 또 나이가 먹으면 플라스틱들이 다 상하거든요. 근데 이제 안 상하게 좋은 플라스틱을 써줬나 봐요. 그래서 이렇게 공구 요런 거 가지고 이제 탁탁탁탁 털고 그렇게 하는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머리 자르는 날인데, 날이 요거 하얗게 표시해 놓은 그거로 하면은 남겨놓고 만약에 짚어먹거나 이렇게 잘못되는 경우가 없어요. 요, 요런 것들은 잘못하면은 이제 뭐 속살이 보이니까 그러니까 안 되는데, 요거로 하면 속살이 안 보이고 까말 정도 되기 때문에 요거 잊어먹지 말자고 이렇게 하얗게 칠해놓고 요걸로 항상 깎았어요. 옆머리만. 그 중이 제 머리 못 깎는다고 그러잖아요. 그 중이나 제 머리 못 깎지. <laughs> 저는 제 머리 깎아요. 중이 아니니까요. 그리고 요거는 요렇게 뚜껑을 딱 열었잖아요. 이거를 딱 열어서 청소하고 기름 쳐놓고, 그 다음에 요 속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요 속에는 어떤 게 있었는가 하면 요 건전지 여기 있었어요. 요거, 요거 원래, 원래 거. 그래서 원래 거를 버리지 않았어요. 이것도 이제 뭐 근대사 되겠네요. 이제 근대사 유물이 되겠네요. 요거 잊어먹을까봐 내가 딱 이렇게 싸놨어요. 이렇게 진짜인지 아닌지도 몰라요. 이거 그때 엄청 비쌀 건데 이십만 원 넘어가는 건데 이만 팔천 원 줬으면은 짜가리 짜가리 진짜 아닌 것 같아요. 그래도 뭐 이렇게 그 당시에 인쇄를 할 때는 단속을 덜 하니까 그냥 막 어설프게 막 이렇게 어둡게 할 때 그때 이렇게 만들어 팔던 건데, 이걸 그대로 넣어놓고 항상 보관하고 있어요. 저 수명이 다 돼서. 그 다음에 이 안에다가 또 어떤 거를 넣는가 하면 요런 배터리를 넣었죠. 요런 거. 요거는 흔히 구할 수 있는 거예요. 요즘 이런 거, 이런 거 아무거나 넣고 저거 빼내고 이제 이걸 넣고 썼어요. 그랬는데 저거 오래 쓰다 보면 뭐 이제 진물 같은 거 나고 이러면 이제 그 해롭죠. 전에, 전에 액 같은 것 그런 거를 다 닦아내고 이제 빼내고. 지금 공사는 뭐냐? <laughs> 요거를 이렇게 딱 열어요. 열면 요 속은 요렇게 생겼어요. 뭐 모타 하나 아, 봐요. 여기, 여기는 또 차이나네. 그러니까 짜가리였다니까요. 그때 그렇게 쌀 수가 없어요. 이만 팔천 원, 이만 몇천 원에 산다는 거는. 이런 거 손짜가리 이런 거 갖다 놓고 이걸 그대로 일제 모방한 거죠. 그러니까 중국 사람들이. 그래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서 요 기판 요거를 뺄 수가 있어요. 기판을 이렇게 기판을 뺄 수가 있는데, 요 기판이 겉모습으로 막 지저분한 건 이제 이거 요 배터리 요거 여기서 이제 물이 나온 거예요. 그래서 오래되면 이런 거 배터리를 빨리빨리 정리를 해야 돼요. 빼내고 바꿔야 돼요. 그리고 이런 뒤에도 시커매진 거는 그 전해액들이 나와가지고 시커매진 거거든요. 그런데 이거를 왜 공사를 하려고 그러냐면, 여기다가 점 세 개짜리가 플러스 쪽, 요 한 개짜리가 마이너스 쪽이에요. 요 플러스 마이너스 선을 헷갈리지 않게 잘 먼저 플러스만 먼저 잘라요. 이렇게.
잘라가지고 플러스를 저 세선 있는 쪽에다가 먼저 갖다 딱 붙여버리고, 그 다음에 다 붙고 난 다음에 또 마이너스 잘라서 붙이고, 이렇게 해가지고 전기만 딱 꼽으면 안에 건전지 필요 없이 전기만 꼽으면은 이것이 돌아갈 수 있게 만들려고 하고 있어요. 그렇게 돼야지, 만약에 이 단자를 넣었다 뺐다 하니까 이 단자하고 옛날에 그 단자하고 이놈하고 이 단자하고 요 단자가 이게 극성이 바뀌면 안 돼요. 이게 이게 요렇게 들어가야지, 만약에 이렇게 들어가면 안 돼요. 그 홈을 해놨다 쳐도 홈을 해놨다 쳐도 좀 조심스러워서 눈에 잘 띄라고 이렇게 하얗게 표시를 해놨는데, 아예 이 순놈 암놈 홀더하고 이, 이 홀더하고 요 순놈하고 이거를 두 개 다 잘라버리고 다른 용도로 어디 쓸 때 있으면 쓰려고 부속을 빼놓고 그 대신에 이거를 바로 직선 연결하는 거예요. 그렇지 않으면 이놈이 이제 오래되면서 이 속에가 이제 뭐 거무스름하고 접촉이 덜 되는 수가 있잖아요. 저쪽에도 벌써 색깔이 흑변했잖아요. 이쪽에 여기가 거무스름하잖아요. 이쪽은 좀 붉은기가 있는데, 그러니까 요럴 때에는 접촉 불량이 난다는 거예요. 그래 요거를 끄떡끄떡 하면 쌩하고 잘 돌다가 어떻게 접촉이 덜 되면 덜 돌다가 자꾸 돌다 덜 돌다 더 세게 돌다 이렇게 지가 가변을 해요. 지가 지 맘대로 원치 않는 가변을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걸 확 잘라버리고 직선 연결하려고. 그래서 이제 그 공사를 시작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큰 공사죠. 뭐 이거 사십 년 쏜 거니까 일 년에 보통 한 세 번, 뭐 다섯 번 그 정도는 썼는데, 그렇다고 할 때마다 뭐 오천 원이고 만 원이고 이렇게 딱딱 모았다면 큰 돈 모인 거를 눈에 보이게 알 수 있겠지만, 그냥 필요하면 꺼내서 쑥쑥 깎고 톡 넣어놓고, 또 어떤 때는 이걸 빨리 못 찾을 때는 몇 달이고 머리 더벅머리 댕기다가 또 똑 찾으면 쑥쑥 딱 깎고 그렇게 했어요. 그래서 뭐 중은 제 머리 못 깎아도 중이 아닌 사람은 제 머리를 깎아요. 다 요즘 그거 기계도 많고, 옛날에는 그 군대 있을 때 막 이거 아이고 말도 못 하겠죠 했죠 그때는. 그래 그때 생각해 보면 뭐 요새 기계 얼마나 많아요. 뭐. 우리 그때는 그거 저기 가위 가지고 막 깎고 이랬는데 막 손가락에 물집이 생기고요. 아, 말도 못해요. 이런 가위, 이런 거, 이런 거. 이 가위 있잖아요, 가위.
이 가위 있잖아요, 이거. 이것도 이만 몇천 원 주고 산 거예요. 이것도 비싸요. 이것도 다이소 가면 삼천 원, 오천 원 하더구만. 그 뭐 상표나 제대로 있는 것 같지도 않고 뭐 그런 거를. 이것도 그렇게 줬는데 이 기계를 그렇게 샀다면 싸게 산 거죠, 그죠? 에이에스 사십이 무슨 뜻인지 모르겠네요. 여기랑 표시한 거라고는 뭐 그거밖에 없고, 천도 뭐 일제 비슷하게 흉내를 냈구만요. 뭐 다 진짜라고 볼 수는 없어요. 그러나 이거 만드는 사람들이 요즘 기술이 보편화돼 가지고 요 정도 선은 쇠가 뭐 그렇게 꼭 일제를 써야 될 만큼 좋고 그럴 만큼 이렇게 약하거나 그렇진 않아요. 저런 거 가지고 군대에서 막 머리 깎고 막 어떤 때는 손가락 얘기 막 물집 생길 껍데기 다 까져도 내무사일 한다 그러면 이발병은 휴가 가고 없고, 그럼 내가 내무반장 하면서 그냥 다 삼십 명, 사십삼 명 막 그렇게 될 때 전부 다 깎아줘야 되잖아요. 급하게 막 내무사일 할 때. 우리도 <laughs> 지금 생각해 보니까 이 민간인들도 내무사일 한 번씩 해야 돼요. 진짜 그래야 깨끗해지고 뭐가 정신을 차리더라고요. 그래서 군대 생활 생각도 잠깐 해보면서 이렇게 오늘 공사를 한번 시작해 보는 겁니다. 이렇게 포트를 빼냈어요. 빼서 다른 용도로다가 꼭 필요한데 쓰려고 빼버렸고, 요렇게 한쪽은 플러스 연결해서 이렇게 좀 투박하죠. 인두화 그릴 때 쓰는 그거 큰 인두로다가 그리다 이렇게 쓰니까 좀 투박하게 나와도 가동만 잘 되면 되죠 뭐. 그렇게 생각하고 해요. 요렇게 지금 요거 플러스 선은 연결했죠. 이제 마이너스 선 한 개짜리를 또 연결하겠습니다. 이렇게 단자를 뽑아 가지고 이렇게 꽂아 놨어요. 혹시 이제 다른데 다른 용도로 쓸 일이 있으면 이제 쓰려고. 어차피 잘라내는 거 적정한 길이를 여분을 갖고 잘랐어요. 짧게 몽당거리 자르질 않고. 그래도 원래 그 아답터에서 나오는 선이 넉넉하더라고요. 그리고 여기에 보면 끝을 이렇게 묶어 놓는 것은 플러스 마이너스 선을 표시하는 거예요. 묶은 거는 열십자 같이 보이게 플러스로 하고 마이너스는 일자니까 그냥 놔두고. 근데 선 자세히 보면 여기 이렇게 희끗희끗하게 이렇게 인쇄를 했어요. 여기 플러스인데 그래도 어두울 때나 뭐 어떻게 급할 때는 실수할 수가 있으니까 한 번 더 이렇게 묶어주는 것이 좋아요. 그러면 항상 플러스 선은 실수를 안 하니까 그렇게 하고, 요 선을 자세히 보니까 선에다가 한국이라고 해놨어요. 그러면 한국 사람이 모조품을 만들었나?
또 이 모타는 차이나고 뭐 껍데기 포장, 종이 포장에는 재팬이고 선은 한국이고 이거 완전히 정체불명인데, 어쨌든 뭐 요즘 기술이 발달돼 가지고 잘 쓰고 있어요. 잘 쓰고 있어요. 이렇게 이렇게 지금 플러스는 연결했고 마이너스 쪽도 연결하면 돼요. 좀 잘 떼어야 되는데 그렇게 하려면 이 한 손으로 카메라 붙들고 뭐 이렇게 하면서 이게 좀 힘들어요. 이런 거는 바로 직선 연결 바로 해버려요. 저처럼 있는 분들 계시거든. 그리고 안에 건전지 같은 건 놔두지 마세요. 이거 막 다 옆에 기판들 삭고 막 시커매지고 그러잖아요. 이렇게. 그러니까 가능하면 이 영상을 보셨다면 금방금방 그냥 확확 다 제거해버리고 이렇게 깔끔하게 직선 연결하게 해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. 충전이 잘 되는 경우는 괜찮지만 충전이 분명히 잘 되진 않거든요. 언젠가는 이거 배터리가 고장 나거든요. 요 배터리 요놈이 여기 요거 요거 배터리가 참 이거 수명도 무제한 나오는 수명이 있으면은 굶어 죽겠죠, 자기들. <laughs> 오래 된 선들은 이렇게 보면요, 안에가 시커매 이렇게. 그렇기 때문에 납을 올려도 동그랗게 말랑말랑하고 동그라면서도 윤이 창나게 딸랑 안 올라가요. 막 지지고 지지고 막 옆에 전기 피복이 녹을 때까지 막 한참 지져야지 그나마 이렇게 납을 융착을 시킬 수 있기 때문에, 그러니까 좀 투박하게 나오는 것밖에 없어요. 깔끔하게 되려면 이 선에 자체 구리선 동선이 빨개 가지고 그냥 새걸 해야 되는데 이렇게 시커멓고 구질구질하면은 좀 깨끗하게 안 나오죠. 이게 이제 인두화 그릴 때 쓰는 인두예요. 그 인두를 가지고 이렇게 떼우니까 좀 투박할 수밖에 없고, 열심히 예쁘게 한번 보여드리려고 한다고 한 게 이 정도밖에 안 나왔어요. <laughs> 그래도 다 가동은 돼요. 좀 투박한 면이 있어요. 우리 한국 사람들 그 뭐야 석공에 해놓은 거 보면은 석조각들 다 투박하지만 그래도 은근한 마음에 끌어당기는 안온함이 있어요. 서양처럼 막 예쁘고 똑같이 사실적으로 똑같이 죽기 살기로 해서 똑같이 근육 모양 막 표정까지 막 살아있듯이 만들어도 그 살짝 보는 껍데기 맛, 쉽게 말하면 딸기잼 같이 그런 묘미는 있어도 빵처럼 은근하고 맛없는 듯 하면서도 꼭 필요한 그런 내부의 감정 요소 같은 것을 표현하는 것은 한국의 그 투박한 석조각이 세계적으로 알아주는 거잖아요. 돌도 강하지만 그 강한 돌을 그렇게 투박하면서도 그렇게 잘 마음 표현했다는 거. 그 인두도 이것도 좀 투박하지만 그 나름대로 나의 마음이 표현되어 있는 거예요. 이렇게 예쁘게는 뭐 안 나왔더라도 뭐 항변하는 건 아니고 변명하는 건 아니지만 항상 그랬어요. 좀 부족한 듯하고 이렇게 어리숙하게 이렇게 못 나가는 듯 하지만 요 내면은 이걸 꼭 해야 되는 이유가 분명한 거예요. 그러니까 이렇게 작업을 한 거죠. 아주 강력하게 잘 움직여요. 작동이 잘 되고 있어요. 강력하게. 이거를 공사하기 전에는 어떻게 잘 만지면 잘 돌고 어떻게 하면 잘 안 돌고 원치 않는 가변을 지 스스로 해서 나를 불편하게 했던 거를 해결했습니다. 아주 기분 좋아요. 이렇게 오늘 또 항공사 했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여러분에게 뭐 시간 낭비한 만큼의 나름대로의 어떤 재미는 있으셨으리라, 또 봐서 보람이 있으셨으리라 할 만한 내용을 만들려고 노력했는데 부족합니다. 항상. <laughs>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내내 건강하시고 행복한 나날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 부자 되세요. <laughs> 부자 되시고 내내 건강하시고 행복한 날들 가득 가득 쌓아가시기 바랍니다.